은곰이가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. 네, 그 아침 산책이라고 해도 아침이 워낙 덥잖아요. 이제 지금 뭐 온도도 벌써 몇 도야? 어, 이십팔 도. 와, 무섭다, 무서워. 그러니까 애들이 더워서 중간중간 물을 줬는데도 산책 끝나고 이제 차에서 항상 이렇게 물을 마십니다. 참고로 애들 차 타기 전에 항상 삼 분 전쯤에 미리 시동을 켜서 에어컨을 빵빵에 틀어놓고요. 제 차가 연식에 비해서 아주 에어컨이 좋거든요. 어쨌든 그래서 애들이 시원한데도 목이 마르니까 물을 먹고 있습니다. 예. 오리가 물을 먹고 있고요. 우리 오리는 지금 뭐 무아지경에 빠져서 물을 먹고 있네요. 오리. 네. 아, 지 뭐라 그러니까 한번 쳐다보고, 네, 조용히 하라 이거죠. 네. 그리고 이제 지금 흑곰이 아직 안 먹었지. 어, 물의 화신이라고 할 흑곰이, 황곰이가 아직도 물을 안 먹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. 굉장히 갈증이 난 아주 연기 대상을 받을 만한 그런 얼굴. 네. 그렇죠. 은곰이 먹었으니까. 근데 웃기는 게 팬더가 물을 잘 안 먹어요. 우리 용-, 미니미도 물을 잘 안 먹고. 뭐야, 또 먹, 아, 응, 흑곰이, 흑곰이. 아, 흑곰이 먹었다고? 아, <laughs> 여러분, 흑곰이 갈증난 표정은 연기였습니다. 벌써 흑곰이 물을 마셨고요. 근데 진짜 신기한 건 미니미가 물을 안 먹는다는 거예요. 팬더하고 미니미. 팬더야, 물 좀 먹어라. 미니미 물 좀 먹어라. 어, 오리가 한번 더 먹, 오리 더 먹나? 아, 이제 다 먹었어? 예, 이제 물을 다 먹었기 때문에 이제 집으로 출발해서 또 이제 우리가 또 쉬어야, 아침도 먹고 쉬어야죠. 아, 우리 애들 셋이 나란히 있는 거 봐. 아, 너무 이쁘다. 바로 이 맛이죠. 네. 그리고 은곰이는 지금 에어컨 나오는 고 구멍에다 그냥 아주 그냥 얼굴을 딱 대고 아주 에어컨을 즐기고 있고요. 네, 뭐 팬더도 그냥 털이 바람에 날리는 거 보세요. 역시 차는 연식보다 에어컨이 중요하다는 연식 많은 사람의 네, 그 변명. 네.